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인천의 아혜보살입니다. 짠.
짠. 집터에 따라서 혹시 뭐 대박이 난다든지 아니면 망할 수 있다든지 그런 게 있나요?
예. 네. 네. 그럼요. 당연하죠.
음.
정말 집터 중요합니다. 그래서 집터에 대해서 오늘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
네.
음. 어, 터가 이제 보러 올 때 이사를 갈 때 방향성이랑 터도 보거든요.
네.
살고 있는 터 포함해가지고 갈 터까지 오시는 분들 많으시는데, 이제 주, 터를 볼 때는 이제 주소를 적고 이제 방울을 흔들어서 할머니한테 이제 여쭤보는 방식으로 해요.
네. 네. 네.
근데 아까도 그렇지만 집터가요, 그 집에 삼 년 전에 잘못 들어가서 암이 걸렸어요.
어.
죽어나가는 터가 있어요.
음.
사람이. 정말 안 좋은 거 아닙니까? 치료가 요즘에 발달이 돼갖고 잘한다고 해도 정말 가족들이나 그 환자분들은 너무너무 힘들잖아요.
그쵸.
근데 거기서 운때까지 안 좋게 겹쳐버리면은 정말 사람 갈 수 있거든요. 근데 이래서 집터를 가실 때 꼭 문복하시기 바랍니다.
음. 네.
어, 반면에 그 터에 갔는데 부자가 돼서 막 나오는 거예요.
음.
가서 집을 사갖고 가든 이렇게 해서 갔는데 문서를 또 잡고 또 잡고 이렇게 되는 터가 있어요.
네. 음.
본인들도 그걸 알고 가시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.
그쵸, 그쵸.
어, 근데 그렇게 이제 운기도 이제 하나에 포함이 되겠죠.
네.
음, 안 좋은 운에는 또 안 좋은 것만 골라서 가더라고.
음.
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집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
네.
물론 가게터도 포함입니다. 근데 가게터 같은 경우는 사실 어, 상업터, 돈을 벌어들이는 터 이런 게 상가 건물처럼 이렇게 섞여 있는 데가 있어요.
네.
하지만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같은 터에 있어도 호수가 다르면 달라요.
음.
여기는 상가 일을 해줘야 되고 여기는 집터의 일을 해줘야 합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어, 안 좋은 해에서는 괜찮은 터도 뒤집어질 수 있다라는 거 꼭 유념하시고요.
음.
집터의 중요성을 어떻게 더 강조해서 얘기를 해야 될까? 특히 사는 집은 정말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터 봐달라고 할 때 전 주소를 대라고 해요.
네. 어.
그래서 방언되면 여기 뭐 있어? 여기 막 여기 들어가서 사람 아팠지?
네.
이렇게 되거든요.
어.
근데 맞아요, 정말.
음.
아까도 할머니가 점 보실 때 이제 저 이제 점 보고 온 거잖아요. 이제 촬영하러.
네네네.
앉자마자 그 얘기했어. 이 집안은 아픈 사람만 안 나오면 다행이다. 근데 다 뭐 아픈 사람 이미 아프셔갖고 암 걸려갖고 이제 치료 중이시고 이제 거기 하시는데, 암이 완치 판정을 받으려면 최소 오 년을 지나야 되거든요.
음. 그쵸.
그렇기 때문에 그 터에서 나와야 돼요, 빨리.
음.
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찝어주시거든요. 그러니까 꼭 중요합니다.
어.
꼭.
이거 뭔가요?
<laughs> 꼭 중요하다고.
아, 꼭.
<laughs> 아니 근데요, 제가 여기 있으면은 감독님 얼굴이 안 보이거든요.
아, 제가 멀리 있어서 안 들려가지고. <laughs> 네네.
이, 이거 찍는 거에 가려져서 <laughs> 여기만 보이는데 내가 아까 이렇게 하니까 왜 슬며시.
네네네. 네네, 카메라에. 아니, 이게 뭔가.
<laughs> 꼭 중요하다고 정말.
<laughs> 아, 네네.